어, 청순! 어, 소 청순! 어!
현서 씨는 집에서 머리 할 때 보통 뭘로 하세요?
머리 고데기 많이 써요.
다이소에서 헤어용품 써본 적 있어요?
써왔다가 집에서만 써요.
롤, 스티컬, 앞머리 가발.
아, 앞머리 가발.
네.
우와, 신기하다.
궁금하지 않아요? 제이 언니 다 앞머리 있는 거?
어, 그러네요. 앞머리 있는 거 못 봤어요.
포니테일.
음.
오.
영혼 좀.
아, <laughs> 여기.
오. 아.
예.
근데 헤어스틱 컬이 뭐예요?
스틱에다가 말아서 고데기처럼 하는 거.
아, 동그란 고데기처럼?
여럿이. 어, 어.
음. 앞머리부터. 아니, 이게 사오는 걸 현서 머리색이 좀 맞춰서 사다 주지. 색깔이 너무.
브릿지 아닙니까?
그냥.
<laughs> 불량소녀 아니야 이거?
아, 지금 안 그래도 제가 자를까 말까 고민하고 있거든요? 이걸 보고 제가
겠네요. 어? 너무 괜찮은데?
어, 근데 좀 잘 어울려 진짜.
정말인가요?
어, 진짜예요.
저 오늘 자르러 갑니다. 저 오늘 당장 가요.
귀여워.
오, 장난 아닌데 지금?
아니 색깔이 안 맞아가지고 앞머리 약간 브릿지 넣은 것 같아요.
네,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해줄 거야.
아, 이렇게.
알고 하시는 거 맞으시죠?
대충 하는 거. 인생을, 인생은 권기동처럼. 어? 된 거예요?
됐어요.
Are you kidding?
이거 어떻게 해요? 알려주세요.
이거 나 처음 해봐 근데.
머리를 감은 후 반쯤 마른 상태에서 하래. 헤어롤에 스펀지 부분 위로 모발의 적당량을 잡아.
응.
그리고 밑부분부터 돌돌 말아 올려줘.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근데 풀리지 않게 주의하래.
어, 야, 됐다.
고정이 돼?
됐네.
음, 어, 잘하는데? 나 귀엽지 않냐?
좋아. 어, 존나 귀여워.
<laughs> 아, 그걸 보여줘, 눈앞에.
아, 하지 마.
아.
좀 귀여운데? <laughs>
귀여워.
아, 근데 이거 좀 징그럽다 진짜. 어, 뭐야?
와, 이렇게 크네? 이거를 묶고 여기에 내 머리를 넣는 거야.
음. 음.
이걸로 조이면 돼.
제가 또 이거 잘하거든요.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게.
어디서 또 배워가지고 또.
잠깐만, 손까지 같이 묶일 것 같아. 하고 이거를 여기다 씌우라고요?
됐어? 이거 너무 쉽게 했는데?
아.
정리를 예쁘게 해주시고.
아, 오케이.
망가뜨렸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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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면 이렇게 하는 거 맞아? 그거 같다. 중국 사람 그 있다.
얘 좀 티가 나긴 하. 근데, 근데 이렇게 보니까 괜찮은데? 아닌가?
앞모습만 보면 괜찮지 않아요? 옆에 안 보면 돼.
어, 뒷모습 괜찮아. 내가 안 보이네.
잠깐만, 앞머리가.
어우, sweet.
아, 그렇게 억지로 짜내지 마세요. 스윗은 짜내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거 오래 있어야 되잖아.
어, 한 시간 있어야 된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방치.
뭐하지 우리?
포니테일 기동 씨가 한번 해보세요.
어! <laughs> 좋아. 나 이거 할 줄 알아. 머리를 묶어야 되는데? 일로 와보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저는 오늘 무슨 느낌이냐면 반란을 일으키다가 역적으로 잡혀갖고 왕 앞에서 상투 튼 느낌이었어요.
Yes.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근데 언니 너무 아파요.
What? 네?
머리 다 뜯겼어요.
아니, 안 느껴요. 귀엽네.
아, 현선이 귀엽다 근데.
존나 좋아해. 칭찬해주면 존나 좋아해.
야, 이쁜데?
옆모습 보세요.
아! 김병지 같아.
김동지?
어. 어, 청순! 어, so 청순! 어.
상모 돌리기라는 거야. 다시 해주세요.
계속 돌리지 마세요.
제대로 해주세요, 제대로.
제대로 한 건데 님이 돌린 거예요.
아, 질투다 귀엽다.
근데 예뻐! 기순!
언니, 나랑 목욕탕 갈래?
기순, 기순! 기순! 어, 귀여운데?
어어어? 어?
왜, 왜?
개잘 됐어.
오!
아.
와!
생각보다 괜찮은데?
예! 오, 근데 잘 된다.
오!
짧게 했는데. 예쁜데?
엄청 풍성해졌어. 오메.
오, 예!
시브레.
고데기 못하시는 저 같은 분들은 이런 걸로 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 내가 해서 이런 거야 지금?
괜찮아. 어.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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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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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자니나! 하면서 이렇게 돌리려 그랬는데 존나 멋있게 She's gone! 돌리려 그랬는데 너무 아팠어. 자, 오늘 이렇게 해봤는데 어땠어요?
음, 간편해서 역시 좋은 것 같아요.
어?
가격도 싸고, 음.
네. 근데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고데기 못하면 이거 딱 좋은 것 같아.
이게 머리를 반쯤 말린 상태니까 좀 안 말린 상태에서 그냥 혼자 이렇게 이렇게 말린 다음에 이렇게만 해도 시간이 많이 단축될 것 같아요.
음. 맞아. 그치, 괜찮다.
응.
머릿결도 안 상하고.
응.
솔직하게 있을 것 같아요, 다이소.
아니요? <laughs> 차라리 그냥 미용실 가서 붙임머리 이런 거, 이런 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사실 전 C컬만 넣어가지고 사실 안 할 것 같아. 근데 S컬 넣는 사람은 할 것 같아. 머릿결이 안 상하니까.
웨이브 넣고 싶은 사람들.
아니 근데 잘 하기만 하면 티 별로 안 날 것 같은데 기술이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
나네요, 뭐.
얘가 앞머리 이건 할만한 거 같은데? 색깔만 잘 맞으면?
응, 좀 잘 이렇게 하면 지금 너무 대충 해가지고.
오, 진짜 예뻐 지금.
음.
대충 안 했어.
아니.
열심히 했어.